여러분, 백 세 시대 어떻게 하면 젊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오늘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노화 방어 비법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실질적인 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노화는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닙니다. 세포의 손상, 염증, 산화 스트레스가 축적되면서 몸이 점점 약해집니다. 하지만 과학은 우리가 노화를 늦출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첫 번째 비법은 항산화 식품 섭취입니다. 블루베리, 토마토, 녹차 같은 항산화 식품이 세포 손상을 줄여줍니다. 연구 결과 항산화 성분은 노화 관련 질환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간단한 팁, 매일 식단에 컬러푸드를 넣어보세요. 두 번째 비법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특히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의 조합이 중요합니다. 근육은 대사 건강을 지키고 노화 속도를 늦춥니다. 연구에 따르면 주 백오십 분 이상 중강도 운동은 심혈관 건강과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비법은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은 세포 회복과 호르몬 균형에 필수적입니다. 칠 시간에서 팔 시간 숙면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코르티솔을 상승시켜 복부 지방을 늘리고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네 번째 비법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염증을 유발하고 텔로미어를 단축시킵니다. 명상, 호흡법, 감사일기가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명상 습관이 텔로미어 길이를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밝혀졌습니다. 다섯 번째 비법은 두뇌 활동과 사회적 연결입니다. 독서, 학습, 새로운 경험이 뇌신경을 강화합니다. 사회적 관계는 우울증과 치매 위험을 줄여줍니다. 칠십오 년간 이어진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행복과 장수의 핵심은 좋은 인간관계입니다. 노화를 늦추는 비결은 비싼 약이나 특별한 시술이 아닙니다. 식습관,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두뇌 활동과 관계. 이 다섯 가지가 여러분을 백 세까지 젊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